그니까 그 삼천육백십삼 호 남자랑 결혼한다고?
응, 집안끼리 정한 거야, 어렸을 때부터.
아니, 그 얘기를 왜 이제 결혼할... 결혼할 남자 있단 말은 안 했잖아.
안 물어봤잖아. 자기야, 설마 질투하는 거야? 걱정 마. 신랑 될 사람이 해외 출장이 엄청 많거든. 신랑 해외 가면 자기랑 있을 시간 많아.
제니야, 난 너 하나 보고 다 버렸어. 근데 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
그럼 어떡하라고?
아, 어떡하긴 하나만 듣게 하지. 하늘 아래 남편이 둘일 순 없어. 그 남자랑 나 둘 중에 누구야?
그러면 자기가 아웃이지.
그렇게 한순간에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되고만 우주는
메리야, 넌 내가 왜 좋아?
응. 잘생겨서.
<laughs>
자신에게 모든 것을 맞춰주며 헌신적인 사랑을 해준 메리의 소중함을 뒤늦게 깨닫게 되죠.
메리한텐 내가 one and only였는데 미안해, 메리야.